안녕하세요 여러분. 팀 타율 일 위의 역설, 득점력 부족에 숨겨진 진실. 숫자가 말해주는 아이러니한 현실. 사직야구장 홈 더그아웃은 요즘 묵직한 침묵이 감돈다. 롯데 자이언츠가 팀 타율 일 위라는 화려한 수치를 기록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선수들의 표정에는 아쉬움이 짙게 배어있다. 그 이유는 명확하다. 리그 최다 병살타라는 불명예스러운 기록 때문이다. 이십 일 경기 전 기준 롯데는 병살타 구십이 개를 기록하며 리그 선두를 질주하고 있다. 구십일 경기를 소화한 시점에서 경기당 평균 일 점 영일 개의 병살타를 기록한 셈이다. 이 위 케이티의 육십사 개보다 무려 이십팔 개나 많은 수치다. 이는 단순한 통계를 넘어서 팀의 공격 리듬과 승부 흐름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다. 특히 지난 십팔 일 잠실 엘지전은 롯데의 현실을 적나라하게 보여준 경기였다. 하루 만에 다섯 개의 병살타를 기록하며 스스로 무너지는 모습을 연출했다. 더그아웃에서는 선수들이 고개를 떨구고 코칭 스태프들의 한숨소리가 이어졌다. 좋은 기회를 연거푸 놓치면서 경기는 예상과 다른 방향으로 흘러갔다. 타율 일 위의 함정. 롯데의 현재 팀 타율은 영 점 이팔공으로 리그 전체 일 위다. 이 위 삼성 영 점 이육칠 과 비교했을 때 무려 영 점 영일삼이라는 상당한 격차를 보인다. 이론적으로는 가장 많은 안타를 치는 팀이어야 한다. 그러나 현실은 다르다. 시즌 총득점에서 롯데는 사백사십 점으로 리그 삼 위에 그치고 있다. 오히려 타율이 낮은 삼성 사백오십일 점 보다 십일 점이나 적다. 이는 단순히 안타 개수가 아닌 안타의 타이밍과 상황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다. 득점권 상황에서의 병살타는 단순히 일 아웃을 더 만드는 것을 넘어선다. 주자를 진루시키지 못하고 다음 타자의 기회까지 박탈하며 팀 전체의 공격 리듬을 끊어버린다. 롯데가 바로 이런 악순환의 고리에 빠져있는 상황이다. 김태형 감독의 깊은 고민. 롯데 김태형 감독의 고민은 날이 갈수록 깊어지고 있다. 그는 최근 기자회견에서 솔직한 심경을 털어놨다. 고민이 많다. 우리가 타율 일 위지만 타격이 잘 풀린다고 말할 수 없는 이유다라며 현 상황에 대한 답답함을 드러냈다. 특히 중심 타자들의 병살타에 대해서는 더욱 직설적으로 표현했다. 특히 중심 타자들이 아쉽다. 이들에게 번트시킬 수도 없고 찬스를 아쉽게 놓치는 경우가 많다고 말하며 전술적 딜레마를 토로했다.
김 감독의 이런 발언 속에는 감독으로서의 깊은 고민이 담겨 있다. 중심 타자들은 팀의 핵심 득점원이다. 이들에게 소극적인 작전을 지시할 수는 없지만 계속되는 병살타로 인해 팀의 득점 기회가 사라지는 상황이 반복되고 있다. 득점권에서 땅볼이 아닌 안타가 나오면 분위기가 바뀔 텐데 연결이 정말 안 된다는 그의 말에서는 현장 지휘관으로서의 절절한 심정이 느껴진다. 핵심 타자들의 아픈 현실. 롯데 타선에서 가장 믿을 만한 타자로 평가받는 빅터 레이예스의 상황은 팀 전체의 문제를 상징적으로 보여준다. 그는 현재 열여섯 개의 병살타로 리그 일 위라는 불명예를 안고 있다. 팀의 중심 타자가 가장 많은 병살타를 기록하고 있다는 것은 그 자체로 모순적인 상황이다. 전준우 아홉 개, 나승엽 여덟 개, 역시 적지 않은 병살타를 기록하고 있다. 이들은 모두 팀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담당하는 선수들이다. 선두 타자들이 힘들게 출루해도 이들의 병살타로 인해 득점 기회가 무산되는 경우가 빈번하다. 김태형 감독은 각 선수들의 문제점을 구체적으로 분석하고 있다. 레이예스에 대해서는 유독 땅볼이 많다. 변화구 대처가 쉽지 않은 모양새다. 타구들이 일, 이 루 사이를 빠져야 하는데 그게 안 된다고 기술적인 부분을 지적했다. 나승엽의 경우에는 타이밍의 문제를 언급했다. 공이 지나가고 나서 스윙을 돌리는 경우가 많다. 타이밍을 못 잡는다며 근본적인 문제점을 짚었다. 이어 시즌 초반 홈런 몇 개 치더니 스윙이 커졌다. 정타를 맞힐 수가 없다고 덧붙이며 심리적 요인까지 복합적으로 작용하고 있음을 시사했다. 순위 싸움 속 절박한 현실. 현재 롯데는 엘지와 치열한 이 위 경쟁을 벌이고 있다. 상위권 진입을 위해서는 모든 경기가 중요한 상황에서 병살타로 인한 득점 기회 상실은 시즌 전체의 흐름을 좌우할 수 있는 중대한 문제다. 특히 투수진이 선전하고 있는 상황에서 타선의 비효율성은 더욱 아쉬운 부분이다. 마운드에서 좋은 투구를 보여줘도 최소한의 득점 지원을 받지 못해 승리로 연결되지 않는 경기들이 늘고 있다. 선수들의 자구책 마련. 이런 상황에서 선수들 스스로도 변화를 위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다. 팀의 정신적 지주 역할을 하는 유강남의 증언이 이를 잘 보여준다. 최근 훈련에 돌입하기 전에 전준우 형이 선수들을 모두 모아 병살타를 줄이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눴다는 그의 말에서 선수들의 절박함이 느껴진다. 전준우의 리더십도 주목할 부분이다. 타석에 들어가기 전에 확실한 목표를 가지고 임하라는 그의 조언은 단순한 격려를 넘어서 실질적인 해결책을 제시하고 있다.
유강남은 이어 물론 선수들이 병살타를 치고 싶어서 치는 것은 아니다. 그러나 좋은 결과가 나와야 팀도 이길 수 있다. 매 타석 잘 풀어나갈 수 있도록 모든 선수가 집중하고 있다며 팀 전체의 의지를 대변했다. 통계로 본 병살타의 파괴력. KBO 리그 역대 통계를 살펴보면 병살타가 팀 성적에 미치는 영향을 확인할 수 있다. 일반적으로 병살타가 많은 팀들은 득점 효율성이 현저히 떨어지는 경향을 보인다. 특히 득점권 상황에서의 병살타는 팀 전체의 공격력을 반 토막내는 효과를 보인다. 롯데의 현재 상황은 이런 통계적 법칙을 그대로 증명하고 있다. 개별 선수들의 타격 능력은 뛰어나지만 타이밍과 상황 판단의 아쉬움이 팀 전체의 발목을 잡고 있는 형국이다. 변화의 조짐과 기술적 개선책. 최근 롯데는 타격 코칭 스태프를 중심으로 구체적인 개선 방안을 모색하고 있다. 특히 변화구 대응 훈련과 상황별 타격 연습을 강화하면서 병살타 감소를 위한 체계적인 접근을 시도하고 있다. 선수들 개개인도 타구 방향 조절에 더욱 신경을 쓰고 있으며 특히 득점권 상황에서는 우선순위를 명확히 하여 무리한 스윙보다는 확실한 컨택을 우선시하는 마인드셋의 변화를 보이고 있다. 희망을 향한 발걸음. 하지만 롯데에게는 충분한 희망이 있다. 팀 타율 일 위라는 것은 선수들의 기본기가 탄탄하다는 증거다. 문제는 기술적 요소보다는 상황 판단과 심리적 부분에 있기 때문에 충분히 개선 가능한 영역이다. 김태형 감독과 코칭 스태프의 세심한 분석, 그리고 선수들의 자발적인 노력이 결합된다면 병살 지옥에서 탈출하는 것은 시간 문제일 것이다. 롯데가 진정한 상위권 팀으로 도약하기 위한 마지막 퍼즐 조각을 맞춰가고 있는 지금, 팬들의 응원과 믿음이 그 어느 때보다 절실한 시점이다.